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모든 길의 시작. 하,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 참 본의 아니게 저희가 어, 그냥 걷기를 하는 그런 채널인데, 하, 어떻게 언박싱을 좀 부탁한다는 요청을 받아가지고 어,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어, 카메라에 나오기 싫어서 카메라 뒤쪽에 계신 창녕조님 계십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창녕조입니다.
네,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약간 목소리가 좀 어, 개미 기어 들어가듯이 그런 목소리입니다. 자, 오늘 언박싱할 제품이 뭐냐? 바로 짜잔! 써니님이 창녕조님을 위해서 보내주셨고요. 그 써니님이 특별히 이걸 꼭 언박싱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본의 아니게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쨌든 요게 어, 술이기 때문에 한번 이 박스를 뜯어가지고 어떤 술이 담겨 있는지 저희도 아직 모르거든요. 어, 요즘은 그 전통주를 전부 다 어, 그 인터넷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전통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시중에서, 그러니까 대형마트에서 구하기 쉽지 않은 그런 전통주들을 이 술마켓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종종 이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술마켓에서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전통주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전통주들을 한 번씩 맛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써니님이 어떤 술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일단 깨지지 않게, 어? 자, 돼 있고요. 자, 이거 안에 궁금하실 텐데, 자, 요런 식으로 어, 그 골판지로 파티션을 내놨습니다. 파티션을 내놓은 데다가 이렇게 술이 하나씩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먼저 하나씩 꺼내 볼게요. 자, 먼저 오, 토닉워터. 토닉워터가 나왔습니다. 자, 토닉워터가 나왔어요. 자, 토닉워터. 요즘은 술을 어, 이렇게 그냥 스트레이트로 마시는 게 아니라 요렇게 토닉워터 같이 어, 요런 것들을 믹스를 해가지고 어, 칵테일처럼 마시죠. 그렇기 때문에 토닉워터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녹색병이든, 아, 참 좋은, 참 좋은 술이라는 술이 들어왔습니다. 참 좋은. 자, 또 오, 요건 이제 밀담이라는 술입니다. 밀담. 자, 요거 밀담이라는 술입니다. 밀담. 보이시나요? 네. 자, 또 있습니다. 오, 이번엔 또, 음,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어, 희석식 소주의 그런 병 모양이, 병 모양인데, 이제 색깔, 어, 색은 투명하고, 자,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요즘 인기가 많죠. 동해라는 소주입니다. 인터넷에 구매할 수 있는 전통주에서 이거 박스, 그러니까 한 박스 뭐 몇 병씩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도 들어왔고요.
자, 안동 일품 소주가 나왔습니다. 아, 저 이 술 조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뒷맛이 굉장히 깔끔해요. 자, 안동 일품 소주, 안동 일품 소주. 아, 그리고 녹색병에 든 참 좋은 안동 소주. 참 좋은 안동 소주가 나왔습니다. 참 좋은 안동 소주. 어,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오, 두 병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황금보리. 자, 황금보리. 자, 그리고 하, 스컬, 스컬 나왔습니다. 야, 요거 더한 주류의 스컬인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매실 원주라는 술이 있습니다. 매실 원주라는 술이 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 매실 원주를 증류한, 그러니까 매실주를 증류한 술이 아마 서울의 밤이라는 술입니다. 그 서울의 밤이라는 그 술과 이제 같은 자매품입니다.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많이 팔립니다. 요렇게 해서 총, 어, 토닉워터까지 포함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가지의 제품이 들어있고요. 그 중에서 일곱 가지는 술입니다. 어, 전부 다 증류주네요. 이게 보내주신, 어, 써니님의 어떤 정성을 생각해서 맛을 전혀 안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중에서 제가 궁금한 거 딱 두 가지만 골라가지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하나 고르고요. 창녕조님이 하나 고를게요. 자, 창녕, 창녕조님 뭐 하나 맛을 볼까요?
황금보리.
아, 황금보리. 예, 황금보리 요걸 하나 맛을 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저는, 음, 여기, 어, 밀담. 네, 밀담. 그리고 황금보리. 이렇게 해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저는 밀담을 골랐고요. 창녕조님은 황금보리를 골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한번 맛을 볼게요. 네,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어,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뭐 젓가락, 젓가락 안 가져왔네. 젓가락 하나 건네주세요. 아이고, 참네. 젓가락도 안 가지고 오고 술을 먹겠다고. <laughs> 마음이 급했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처음 본 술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자, 자, 먼저, 음, 창녕조님이 고르신 황금보리, 황금보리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 야, 이게 참 써니님 이렇게 센스 있다. 이런 것도 다 알아서 준비해 주시고, 아닌가? 원래 그냥 돼 있는 건데 그냥 고르신 건가? <laughs> 자, 황금보리. 오? 냄새 깔끔합니다. 냄새가 깔끔해요. 깔끔하고, 아, 뭔가 보리향이 막 풍부하게 올라오진 않고요. 음, 보리향이 풍부하게 올라오진 않는데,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왜 좀 도수가 높은 그런 술들이나 증류주들을 혀에 마시면은 얘가 약간 좀 혀 위에서 이렇게 또로로 굴러다니는 그런 느낌인데 이건 그렇지가 않습니다. 혀를 이렇게 약간 좀 진하게 휘감아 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첫 맛부터 끝맛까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근데 보리 맛이 그렇게 확 나는 것 같지 않은데 이거 도수가 생각보다 약한 것 같은데. 음, 십칠 도, 십칠 도 요즘 유행, 요즘 소주가 거의 막 십육 도에 육박하잖아요. 거기에 해서 이게 제가 보기엔 굉장히 대중화된 버전입니다. 원래 아마 이게 거의 뭐 삼십 도, 사십 도짜리가 있을 텐데 그걸 대중화시켜가지고 나온 버전이 십칠 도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먹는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이, 좋네? 어이, 좋은데? 어, 창녕조 한잔 마셔보이소. 어이, 좋은데?
어, 뒷맛이 깔끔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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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드럽고. 음. 어, 진짜 부드럽네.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생각 비쌀 것 같은데 이거. 자, 그럼 이제 밀담. 음. 어? 냄새가 별로 없어요. 뭔가 향이 안 올라오는데? 어, 뭐 이런 술이 다 있노? Oh my god. 어, 이거 전 완전 지금 처음 마셔보는 술 스타일이에요. 어, 이 뭐야? 이것도, 이것도 십칠 도네요. 음. 아, 세 번을 증류를 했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러니까 냄새가 맞는데 약간의 그 고소한 냄새가 은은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첫 맛부터 끝맛까지 일관된 맛이고 다 깔끔하고. 어, 이거 뭐지? <laughs> 와, 이거 굉장히 당, 당혹스러운 술인데? 오, 창녕조 한번 마셔보세요.
누룽지 사탕 같은 냄새가 나.
음, 음, 약간 그러니까 고소한 냄새 나네. 고소한 냄새가. 음. 자, 이렇게 써니님이 보내주신 술, 술 총 일곱 가지 종류, 토닉워터까지 합하면 여덟 가지 종류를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사실 이 술들을 다 먹어봐야 되는데 그러지는 못했고요. 여기서 두 가지만 골라서 먹어봤는데 와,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냥 뽑기가 굉장히 잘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 그래서 어쨌든 써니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술들을 맛볼 수 있게 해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laughs>
<coughs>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기침을. <coughs>
네, 여하튼 써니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술들 저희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언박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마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언박싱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